가파도 도전 2회차.
제가 또 따라왔어.
이상한 소리 내는.
이상하네.
가파도 예약 이쪽. 제주 소품. 맛있는 냄새 난다. 오징어 굽는 냄새인데? 가봅시다.
아, 초록색 모자 예쁘다.
청보리 모자? 119와 함께. 자, 가파도 승선장. 물 진짜 맑다.
여기 차 들어오려면 또 다른 배 타고 들어와야 돼.
그거 아예 약간 화물선 이런 거를 해야 될 것 같아. 가파도 청보리 축제. 꿀잠 자고 일어나니 가파도에 도착해 있었어.
오늘의 목표.
핫도그.
사람 얼굴 안 찍기.
핫도그 먹기.
사람 얼굴 안 찍기.
핫도그 먹기.
도보 왕복 40분. 도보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도보 코스가 있고 아예 도는 코스가 있나 봐.
도보 왕복이랑 도보 일주가 있네요.
그럼 우리 두 개 다 할 수 있어.
근데 일주도 1시간밖에 안 걸려요.
1시간. 이거는 40분.
그래, 그럼 갈만하네.
그래.
그러면은 한 바퀴 돌고 다시 이렇게 올라갔다가 가로로 한 번 더 질러요.
그래, 일단 가.
그러면 140분.
일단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어디로 가?
몰라, 일단 일로 가. 일단 일주해.
일단 돌아.
일단 일주해. 자.
지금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인데 이렇게 가는 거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갔다가 이렇게 또 해?
오케이.
가다 보면 여기 있다. 15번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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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조금만 가다가 가면 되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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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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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핫도그 먹으러 가파도 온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집인데 꽃밭을 너무 이쁘게.
너무 예쁘다.
<laughs> 자,
와, 이거 진짜 멋지네.
순한 맛, 매콤한 맛.
사?
사? 지금 사?
근데 지금 사면 이걸 들고 다녀야 돼.
맞아요.
해.
핫도그.
핫도그. 이거 먹으러 가파도 왔죠, 지금.
맞아.
케찹.
아, 이 고삐 풀렸는데.
아니, 케첩은 괜찮지. 설탕가루는 안 하잖아.
아, 설탕은 안 해.
아, 요 정도.
아, 이렇게 소심한 양념 뿌리기. 됐어.
우리의 계획 한번 브리핑 해보시겠습니까?
쭉 직진.
원래 맞아.
가로질러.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돌아요.
그거는 가서 정해봅시다. 어쨌든 우리가 원래는 한 바퀴를 돌려 했으나 청보리가 비가 올 수 있어.
비가 올 수도 있어.
그리고 청보리가 가운데로 가야 많을 것 같아. 이제부터 청보리 밭인가 봐.
와, 진짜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네. 이쪽은 보리밭, 그리고 이쪽은 꽃밭.
꽃밭. <laughs>
너무 멀잖아.
고인돌이 있대, 가파도에.
<gasps> 세상에, 세상에.
강화도에 고인돌 있잖아.
아,
가파도에도 고인돌이 있네.
가죽 소품샵 구경하고 갈까?
그래.
저기 핫도그 또 있다.
아, 핫도그.
가죽 공방을 들어갔다 왔더니 이게 생겼습니다.
에스니핀이 생겼습니다. 우와, 흑우의 고향이래.
아, 뭐 여기서 왔어.
영조 때부터. 오.
아, 해안가로 나오니까 약간 관광지, 바닷가 관광지 같은 마을이 나타났어.
여긴 가게도 많다.
가파 식탁.
가파도 빵.
확실히 비양도보다는 활기가 넘쳐. 그치?
맞아.
이상한 소리 내는 사람 같이 왔어.
가파도 빵. 보리 빵.
감자 빵. 보리 빵.
하멜등대. 아, 개파트.
하멜등대.
아, 가파도를 개파트.
개파트. 아.
아, 저 괜찮지?
네?
<laughs> 이상한 소리 내는 사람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가방. 똥 싸는 고양이.
변비인가?
그러면은 또 덮어놓겠지? 싸고 나서?
어, 맞아. 아, 가까이 가지 말고, 그 정도 거리에서 기다려봐봐.
네.
호떡.
호떡.
세 명이서 왔더니 센스 있게 호떡을 3등분을 해서 담아주셨습니다.
맞아. 세 개로 나눠주셨어. 똥, 똥, 똥.
감사합니다.
이상한 소리 나는 애는 다 먹었어, 벌써.
다 먹었어. 난 한 입 먹었어.
맞아.
안 먹었어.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네. 이것은 가파도 <laughs> 청보리 <laughs> 젤라또. 악 소리 내는 이상한 애가 있습니다. 가파도
청보리 막걸리.
<laughs>
가파도에서 가파도 청보리 막걸리.
이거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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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전 맛있는 곳. 오, 야, 가스를 또 다 쓴 가스를 꼈네.
오케이, 가스 바꾸겠습니다. 중불.
네.
여기 있어, 나는 앞접시. 이거 쓰면 될 것 같은데? 아직 안.
아직 아니에요? 어우, 지글지글. 소리 수리 얼마나 맛있는 거지?
맛있어. It's your birthday today.
오!
와, 이거 위스키다.
맛있다.
맛있다.
솔직히 의심했다, 안 했다?
아니에요. 안 했어요.
의심하지 않았어?
그냥
저게 밖에서 잠겨 있으면 거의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코난 보면 밀실살인 막 이런 거 있잖아. 분명히 문은 밖에서 잠겨 있는데 이러고. 이 쇠랑 쇠 사이에.